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 아주 통쾌한 일이 저에게 일어나서 이렇게 사연을 쓰는 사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지금은 혼자 살고 있고 주위에서 남자 좀 만나라고 하지만 저는 여전히 혼자가 좋아요. 사실 한번 갔다 왔긴 한데 그 결혼을 한 게 후회가 되어서 재혼은 생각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무튼 저에게 일어난 일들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해요. 저와 전 남편은 삼십 대 초반에 만났습니다. 저보다 연하의 남자였는데 서로에게 하루가 너무 짧았고 연애하는 동안 정말 뜨겁게 만났죠. 하루 종일 재현 씨의 생각으로 가득했고 친구들과는 잘 만나지도 않고 재현 씨만 만나는 그런 관계였습니다. 그렇지만 결혼은 원치 않았어요. 재현 씨는 저에게 결혼을 하자고 하긴 했지만 저는 옛날부터 결혼 생각이 없기도 했고 이 남자가 마냥 철없어 보였기에 거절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아이를 낳고 싶지 않았답니다. 아이를 낳으면 여자 몸이 망가진다고 하잖아요. 저는 제 몸이 망가지는 것도 너무 싫었고 아이의 인생을 제가 책임져야 하는 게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재현 씨는 아이를 너무 원하는 눈치였어요. 매일같이 누나랑 나랑 닮은 아이 낳고 싶다 라고 하곤 했죠. 처음에는 이 말이 부담돼서 헤어질까 고민도 했지만 이 사람이 좋아서 쉽게 헤어질 수 없었어요. 오래 연애를 하면 상대방과 결혼을 상상하기 마련인데 이 사람과 결혼을 결심하지 않은 이유 중 하나가 철이 너무 없어요. 저는 어렸을 적부터 소녀 가장으로 자라와서 사치도 부리지 않고 필요한 걸 사더라도 몇십 번은 고민해서 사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은 달랐습니다. 자기가 사고 싶은 물건이 있으면 고민도 하지 않고 바로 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금방 싫증을 내는 사람이었죠. 그리고 자기 미래에 대한 계획이 없었어요. 남들은 다 저축도 하고 결혼 자금도 모으면서 미래 준비를 하는데 이 남자는 버는 족족 다 자기 꾸미는 데에 돈을 쓰니 모아놓은 돈이 없었죠. 그래서 더 재현 씨와의 관계를 가볍게 여긴 것 같아요.
저는 단칼에 이 사람의 결혼 이야기에 거절하기도 하고 아이를 낳을 생각이 없다는 것을 매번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상처를 받은 것 같긴 했지만 금방 익숙해지는 것 같았고 이 남자와는 연애만 하고 끝날 사이인 줄 알았죠. 그런데 하늘도 무심하시지. 그만 제가 임신을 하게 되었더군요. 저는 늘 임신을 원하지 않는다고 외치는 사람이었는데 막상 제가 임신이 되니까 참 신비롭고 경이롭더라고요. 제 뱃속에 하나의 생명이 생긴다는 게 너무 신기했고 아이를 낳고 싶다는 생각이 조금씩 들기도 했어요. 재현 씨도 제 임신을 축하해 주었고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로 흘러갔죠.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렸는데 재현 씨 부모님들은 저를 너무 좋아하셨지만 저희 부모님은 예비 사이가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봐요. 저에게 몰래 애가 너무 어리지 않니? 조금 철이 없는 것 같다. 아빠가 될 자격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결혼하면 애가 네 돈 다 빼먹겠다. 라고 하면서 결혼을 말렸죠. 저도 솔직히 제가 벌어오면 재현 씨가 다 쓸 거라는 걱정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부부 사이에는 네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네 돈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저는 부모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혼식을 최대한 빨리 올렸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재현 씨는 결혼을 해서 한 집안의 가장이 되고 나서도 철이 없었어요. 임신한 저를 두고 외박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제가 이거 먹고 싶다 저거 먹고 싶다 하면 그래? 하고는 아무 행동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속썩이거나 밖에서 사고치고 다니는 건 없으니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재현 씨의 사치도 줄어들지 않았죠. 항상 뭘 택배를 시키는데 늘 아기용품이었습니다. 아직 아기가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모르는데 그냥 샀다면서 아기용품을 잔뜩 사기도 하고 집도 그렇게 넓지도 않은데 저희 집은 아기용품으로 가득했죠. 제가 그만 사라고 화도 내고 울기도 하고 정말 다 해봤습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알겠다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오더군요. 그치만 예전보다 확실히 자기 물건 사는 건 줄어든 것 같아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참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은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재현 씨가 일을 그만둔 겁니다. 저희 둘이 합쳐도 돈을 그렇게 잘 버는 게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제 수입이 재현 씨의 두 배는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임신으로 인해 휴직을 내고 집에 있으니까 남편이 열심히 일을 해야 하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다른 일을 한다면서 하루아침에 무직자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 말을 듣고 화가 머리끝까지 솟아올라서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냐고 물었어요. 그냥 쉬고 싶어서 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이게 가장이 해도 되는 말인가요? 지금 자기가 먹여 살려야 하는 사람이 두 명이나 되는데 정말 화가 나고 이 사람과 살 바에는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다 싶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 사건 이후로 쌓이고 쌓인 스트레스가 터졌는지 저에게 슬픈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바로 제가 뱃속의 아이를 잃게 된 것이죠. 정말 간절히 원하고 바랬던 아이였는데 이렇게 보지도 못하고 하늘나라로 가버리니까 너무 미안한 거 있죠. 처음에는 죄책감이랑 미안함 때문에 밤새 괴로움에 시달렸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아이를 떠나보낸 게 다 남편 탓 같은 거예요. 이 사람이 저한테 스트레스를 주지 않았다면 제가 이런 아픔을 겪을 일은 없을 것 같았죠. 근데 남편의 태도는 달랐습니다. 남편은 이 모든 게 오로지 제 탓이래요. 제가 몸 관리 못해서 그렇다고 하면서 구박했고 저도 반격하면서 네가 스트레스 줘서 그렇다며 반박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듣는 체도 하지 않았죠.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었어요. 시댁에서의 구박도 정말 심했습니다. 저에게 여자로 태어났으면 여자로서의 본분을 다하고 가야지. 그게 뭐니? 자기 몸 하나 간수 못해서 귀한 생명 죽게 만드는 게. 아휴, 내가 창피해서 사람들한테 말을 못하겠다, 얘. 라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괴롭고 힘들었는데 그런 구박을 들으니까 더 정신이 차려지더라고요.
내가 왜 여기서 이런 구박을 듣고 있어야 하지 싶으면서 이혼을 조금씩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픔을 빠르게 극복하고 다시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남편은 하루 종일 제가 벌어오는 돈 쓰면서 놀고 먹고 하고 있었고 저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업무 중에 모르는 사람이 전화가 오더라고요. 거래처 사람인 줄 알고 전화를 받았더니 저에게 제가 그쪽 남편 아이 임신했어요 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잘못 거셨어요 라고 하니 김재현 씨 아내분이시잖아요. 저희 만나서 이야기할까요? 라고 하는 거 있죠? 정말 뻔뻔한 그 여자의 태도를 보고 처음엔 당황스러웠습니다. 그 여자의 말대로 정말 제 남편의 아이를 임신했다면 저한테 죄송하다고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무튼 저는 약속 시간에 그 여자를 만나러 한 카페로 갔어요. 그 카페로 가니 한 여자가 있었고 저는 그 여자와 마주 앉았습니다. 얼핏 봐도 젊고 예쁜 여자더라고요. 그런데 그 여자는 저를 처음 보자마자 미안하다는 말보다 이혼해달라는 말을 먼저 하고 싶네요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네? 라고 하니 그 여자는 초음파 사진을 보여주며 말하더군요. 오빠랑 저 사랑하는 사이예요. 임신한 지 오래됐고 이혼해주세요. 저는 그 여자가 처음에는 저한테 돈을 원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당연히 저에게 돈을 요구하고 아이를 낳고 혼자 잘 기를 줄 알았는데 남편이 철이 없긴 하지만 밖에서 아무 여자나 만나고 다닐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했기에 그 여자의 말을 절대 믿지 않았어요. 저는 믿기지 않네요. 오늘 처음 보는 사람이 다짜고짜 이런 말을 하는 상황이 참, 제가 남편이랑 이야기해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라고 하니 그 여자는 물어볼수록 그쪽만 더 비참해질걸요? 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 말을 무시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나오는 내내 다리랑 손이 후덜거리더라고요. 우선 집으로 돌아와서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남편은 어딜 그렇게 돌아다니는지 해가 지고 잘 시간이 되어서 집에 왔는데 술이 떡이 돼서 들어왔습니다. 늘 자고 있던 제가 거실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으니 당황하는 눈치였어요. 그리고 술 취한 남편을 옆에 앉혀놓고 오늘 그 여자를 만난 것과 들었던 이야기를 다 남편에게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제 말을 듣고 술이 깼는지 혼자서 그럴 리가 없는데? 헤어진 지 좀 됐는데? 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제 남편이 그 여자를 만나서 아기를 만들어 온 게 맞는 건가요? 그 여자는 만난 지 오래됐고 임신을 했으니 이혼을 해달라고 했는데 남편 말로는 그 여자와 이미 헤어진 지 오래됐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미 저와 결혼하고 나서 그 여자와 불륜을 일으킨 건 맞다는 소리잖아요. 남편이 그렇게 인정해버리니까 더 화가 나고 억울했습니다. 결혼하고 남편의 스트레스로 뱃속에 있던 아이도 먼저 떠나보내고 혼자서 돈 벌며 집안 생계 유지해 나가고 있었는데 그동안 남편은 다른 여자랑 하하호호 거리고 있었다는 생각을 하니까 화가 나더라고요. 남편은 거기다 대고 내가 그 여자 만나서 내일 이야기해볼게 라고 했고 저는 대꾸도 없이 방으로 들어가서 잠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일을 하면서도 도저히 머릿속에 남편이 그런 짓을 하고 다닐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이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왠지 모르겠지만 마음 한켠에는 철이 없어도 순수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있었나 봅니다. 정말 바보 같았죠. 남편은 점심시간에 저희 회사로 직접 찾아와서 이야기해 주었어요. 정말 그 여자가 임신한 아이가 자기 아이가 맞다고요. 오늘 둘이서 만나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정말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나요? 남편은 저에게 미안해. 그래도 어쩌겠어. 내 아이를 임신했다고 하는데 누나도 바람핀 나랑 같이 살 수 없잖아.
어차피 우리 아이도 없으니까 이제 갈라서자. 누나도 누나 인생 살아. 그동안 나 때문에 힘들었잖아. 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당당하고 뻔뻔했습니다. 남편은 그 여자의 말을 철석같이 믿고 그 여자와 결혼한다고 했고, 저는 한순간에 이혼녀가 되고 말았죠. 터덜터덜한 발걸음으로 자리로 돌아와서 멍을 때렸습니다. 그때 전화가 오더라고요. 바로 남편의 아이를 임신한 여자였습니다. 전화를 받으니 그 여자는 방금 제 남편 만나셨죠? 이혼해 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희 아이에게 아빠 자리 빼앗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가정 파탄 내실 정도로 나쁜 사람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아이 낳으면 친자로 올리고 저희 남편이 아빠로서 책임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둘 다 똑같았습니다. 그 여자는 아내 있는 남자랑 연애해서 임신을 한 거고, 남편은 아내를 놔두고 다른 여자랑 바람을 핀 거고. 참, 이런 사람들이랑 더 이상 엮이기 싫기도 했고 더 이상 이혼을 지체할 이유가 없었어요. 다들 원하는 이혼이잖아요. 저는 회사에 반차를 내고 바로 이혼 서류를 작성해서 남편에게 보냈고, 저희는 빨리 끝내기 위해 합의 이혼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부는 정말 갈라서게 되었어요. 그 집은 제 명의로 되어 있어서 남편이 짐을 뺐습니다. 이혼하는 과정에서 알게 된 게 시댁에서는 그 여자를 반겨줬다고 하더라고요. 워낙 손주를 원하시는 분들이기는 하지만 어떻게 자기 아들이 다른 여자와 바람을 피웠는데 마냥 좋게 봐주나요? 그 집안에서 탈출하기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그 여자는 집도 없는지 임신한 상태로 시댁에 들어갔다고 해요. 어차피 시부모님들이 임신했다고 떠받들어 주니까 괜찮겠죠. 아무튼 저와 남편의 이혼은 마무리가 되었고 정말 인연이 끝났습니다. 저는 그 후로 진정한 제 삶을 찾은 것 같았어요.
제가 돈을 벌면 쓰고 다니는 사람도 없고 아이도 없으니 책임져야 할 사람도 없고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혼자서 한 일 년 정도를 살았던 것 같아요. 그동안 저를 위한 시간을 살았는데 여행도 가고 등산도 가고 동호회도 가입하면서 다양한 사람들도 만나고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어요. 그러면서 연애도 몇 번 하게 되고 그러니까 점점 과거의 일이 기억 속에서 지워지더라고요. 그동안 별일 없이 살았는데 전 남편의 근황은 들어보지 못했어요. 저는 늘 신혼집에서 살아왔지만 한 번도 그 사람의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집으로 퇴근하는데 저희 집 앞에 익숙한 사람이 서 있더라고요. 바로 전 남편이었습니다. 만신창이가 된 몰골로 공동현관문 앞에 서서 멍을 때리고 있더라고요. 제 구두소리를 듣고는 고개를 들고 저에게 왔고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갑자기 이 사람이 왜 이러나 싶어서 당황하고 멀뚱멀뚱 서 있는데 그 사람은 울면서 충격적인 얘기를 하더라고요. 바로 그 여자의 아이가 자기 아이가 아니었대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지. 전 남편은 아이가 너무 자기랑 닮지 않아서 몰래 친자 검사를 했대요. 그런데 자신의 아이가 아니었고 그 여자는 당당하게 인정을 했답니다. 맞아. 나 사실 너 만나기 전에 만났던 사람 사이에서 낳은 아이야. 근데 너도 정확한 증거도 없으면서 내가 몇 마디 하니까 금방 넘어왔잖아. 라고 하면서요. 그 여자 정말 대단한 여자였습니다. 집에 아기는 울고 있고 전 남편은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을 때 그 여자는 야반도주를 했고 아직까지 집에 오지 않고 있대요. 전 남편 말로는 아마 아이를 자기한테 버리고 도망친 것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막막했는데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저였다고 해요.
솔직히 마음속으로 너무 통쾌했습니다. 아이 생겼다고 홀라당 그 여자한테 가버린 건 전 남편인데 이렇게 배신을 당하고 저한테 돌아오니까 너무 웃기더라고요. 저는 전 남편에게 그러게 누가 그 여자 졸졸 따라가래? 라고 한 뒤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제 손목을 잡더라고요. 나 다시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 라고 하면서요. 양심은 어디로 팔아먹었는지 듣는 내내 어이가 없었고 화가 났습니다. 제가 얼마나 만만해 보이면 이렇게 넘어가려고 했었던 걸까요? 그리고 더 웃긴 건 그 여자한테 집 명의도 해주고 경제적인 건 다 맡겨서 전 남편은 아예 거지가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또 저한테 빌붙겠다는 소리잖아요. 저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그만하라고 하면서 돌려보냈습니다. 한동안 저희 집 앞에 몇 번 찾아왔는데 그럴 때마다 저한테 못 살게 구니 저희 회사 남자분에게 남자친구인 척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그분이 키도 훤칠하시고 몸도 다부져서 더 듬직했죠. 그분이 전 남편에게 한마디 무섭게 하니까 겁쟁이 전 남편은 다시 저희 집 앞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 여자는 어디에 있는지 모르고 그 여자의 아기는 어떻게 된지도 몰라요. 그런 엄마 밑에서 태어난 아기가 불쌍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전 남편이 저를 설득해서 안 되니까 전 시부모님들도 저한테 연락이 오셔서 다시 한 번만 봐달라고 사정사정을 하더군요. 결혼 생활 내내 시댁 사람들 때문에 힘들었는데 그 지옥을 자진해서 들어갈 이유가 없었습니다. 저는 깔끔하게 그들의 연락을 무시하고 다시 제 인생을 살고 있어요. 그들이 행복하면 조금 배 아플 뻔했지만 전 남편이 불행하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혼하기 전에 저한테 그 여자와 헤어진 지 오래돼서 그럴 일 없다고 한 게 사실이었나 봅니다.
그 남자 바보 같고 멍청하고 철이 없어서 그 여자가 말을 조리 있게 잘해서 금방 넘어갔을 게 뻔해요. 지금 저는 그때 제 남자친구인 척 해주시는 분과 좋은 관계로 발전해 나가고 있어요. 서로 마음에 들기도 하고 제 사정을 다 아는 사람이라 편하기도 하고요. 이제는 오로지 제 행복만 바라보고 살 겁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결혼하기 전에 이런 남자가 있으면 절대 결혼하지 마세요. 팔랑귀라서 주위 사람들의 말에 쉽게 잘 흔들리고 그것 때문에 피해보는 건 배우자입니다. 저도 지금 인생에서 제일 후회하는 일이 이 사람이랑 결혼했던 거예요. 아이까지 낳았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